안녕하세요. 얼마 전 파혼한 이십 대 여자입니다. 정말이지 남자친구의 이모님 때문에 파혼을 하게 될 줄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하긴 생각해보면 중간에서 제대로 처신 못한 남자친구가 제일 문제였지요. 주변 사람들한테 말하기에도 어이가 없어서 이렇게 사연으로나마 한풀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제가 대학생 때 만났습니다. 친구들과 놀러 다니는 것보다 혼자 책 보는 걸 좋아하는 성격 때문에 거의 매일 같이 학교 도서관을 찾았거든요. 철학 서적이 있는 쪽은 대부분 한산했기 때문에 주로 그곳에서 책을 읽거나 노트북을 쓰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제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를 틈타 누군가 제자리에 음료수를 하나씩 갖다 두더라고요. 맞은편에서 저를 몰래 훔쳐보던 남자친구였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인연을 키워나가기 시작했고 사 년의 긴 연애를 거치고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연애하는 동안 항상 밝은 모습만 보여줬던 사람이었기에 남자친구에게 불우한 어린 시절이 있었다는 건 짐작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 서로 부모님의 직업이라던가 재정 상태에 대해서 오픈을 하게 되면서 남자친구의 아픈 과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의 아버님은 주사가 심하시고 폭력적인 분이셨는데 그래서 남자친구가 보는 앞에서도 어머님에게 욕을 하거나 폭행을 하는 일이 종종 있었답니다. 어머님은 당신 얼굴에 침 뱉기라 생각하셨는지 그 사실을 친정에 털어놓지 않고 남자친구가 중학교에 들어갈 때까지 참고 견디셨다고 해요. 그러다 어머님에게 큰 우울증이 찾아왔고 아버님은 알코올 중독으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셨대요. 결국 두 분은 이혼을 했지만 어머님 혼자서 남자친구를 돌볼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에 남자친구는 어머님의 언니인 이모님에게 신세를 지게 되었다 했습니다. 그곳에서 육 년을 보내고 대학에 입학하면서 이모님의 집에서 나와 어머님과 다시 같이 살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인지 남자친구는 어머님한테 못지않게 이모님에게도 감사하다고 하더군요. 취업한 이후로는 삼십만 원씩 두 분께 용돈도 드리고 있었다면서 결혼 후에도 계속 드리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 사실이 못마땅하다기보다 속이 깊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속사정까지 알게 된 마당이고 저도 결혼 후에 저희 부모님에게 다달이 생활비를 보내고 싶었던 사람이기에 그걸 된다 안 된다 소리를 하기도 뭐하더라고요. 저도 남자친구도 각자 부모님께 알아서 효도를 할 계획이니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제 주변 사람들은 두 어른께 생활비를 보낸다는 사실보다도 결혼 후에 시어머니 두 명 모시게 되는 거 아니냐고 걱정을 해왔습니다. 설마 진짜 그럴까 싶었는데 양가상견례가 있던 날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상견례 장소로 유명하다는 한정식 집에서 만남을 가졌는데 정말 남자친구는 그 자리에 이모님을 대동해서 나왔으니까요.
남자친구 말로는 자기 쪽에 아버지가 안 계시니 이모님을 대신 모시기로 한 것이고 어머님에게는 자신의 언니인 이모님이 정신적 지주나 마찬가지라고 설명을 해왔습니다. 아무튼 저는 그날 이모님을 처음 만나게 되었는데 어머님과는 다르게 눈빛도 강하시고 인상도 세더라고요. 남자친구의 말처럼 대화는 이모님이 거의 다 주도를 하셨어요. 어머님은 옆에서 이모님이 하는 걸 지켜보시기만 했고요. 결혼은 요즘 유행하는 대로 반반 결혼을 하기로 했지만 아무래도 자리가 자리였던 만큼 대화가 이모님의 주도로 진행되었다는 사실이 제가 주변에서 들었던 것처럼 결혼 후에 두 명의 시어머니를 모시게 되는 게 아닐까 하는 걱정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상견례 자리가 거의 마무리가 되어갈 때쯤 시간이 맞지 않아서 참석할 수 없다고 말했던 제 여동생이 회사 일을 일찍 마무리하고 도착했어요. 제 동생이지만 어려서부터 예쁘단 소리를 귀에 딱지가 앉을 만큼 듣고 자랐고 지금은 외국계 회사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무튼 제 여동생이 등장하자 순간 이모님 눈빛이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때는 그저 이모님 눈에도 내 동생이 엄청 예쁜가 보다 생각했지요. 얼마 지나지 않아 이모님의 관심은 저와 남자친구의 결혼에서 제 여동생으로 옮겨갔습니다. 이모님은 제 여동생에게서 눈을 못 떼시고는 계속 질문 공세를 퍼부으셨어요. 학교는 어딜 나왔는지, 돈은 얼마를 버는지, 남자친구는 있는지와 같은 사적인 질문들을 말이지요. 처음에는 적당히 대꾸하던 여동생이 점점 난처해하는 게 한눈에 보였고, 저는 남자친구에게 귓속말로 빨리 자리 정리하고 일어서자 말했습니다. 남자친구도 제 말뜻을 알아들었는지 자기가 급하게 일이 생겨서 가봐야겠다며 이제 집에 돌아가자고 어른들을 재촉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여동생은 그 이모님이란 사람 정말 이상하다며 저더러 이 결혼 꼭 해야 하냐고 물었습니다. 모시고 살 것도 아니고 괜찮다고 했어요. 하지만 친정 부모님도 정작 시어머니 될 분은 한마디도 안 하고 계시고 이모님이란 사람이 나서서 좌지우지하시는 게 조금 마음에 안 드셨다고 한마디 하시더군요. 이틀 뒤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려고 만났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다가 이모님 얘기가 나왔어요. 저는 왜 이모님이 이래라 저래라 간섭을 하시는 거냐고 사실 조금 불편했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남자친구는 자기도 그 행동에 대해서 짐작가는 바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 말이 이모님에게는 남자친구보다 열 살이 많은 아들이 하나 있대요. 몇 년 전에 결혼을 했는데 반년도 못 살고 여자가 이혼하자고 달라들었답니다. 주변 사람들한테는 성격 차이라고 했지만 자기가 사촌형한테 들은 바로는 이모님이 그 여자를 쥐잡듯 잡으며 시집살이를 시켰다더군요.
결국 사촌형은 이혼을 하게 되었고 이모님은 그 여자에게 위자료로 천만 원을 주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더 자중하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물으니 남자친구가 그건 우리 생각인 거고 이모님 입장에선 두 번 다시 그런 꼴을 안 보기 위해선 가능한 있는 대로 제 길을 눌러놓으려고 하셨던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제가 남자친구랑 결혼한다고 해서 이모님 며느리가 되는 것도 아닌데 남자친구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서 이모님까지 제가 두 명의 시어머니를 모시게 될 것이라는 말을 몇 번 들었다고 솔직히 그것 때문에 요즘 생각이 많다는 사실을 말해줬습니다. 남자친구는 손사래를 치며 절대 그럴 일이 없다고 어릴 적에 이모에게 신세진 건 사실이지만 대학교 입학 후에는 따로 나와 살지 않았느냐며 자기도 그때 도와주신 은혜만 갚으면 자기 어머니에게만 신경 쓸 계획이니 저에게도 그런 걱정 일랑 하지 않아도 된다고 저를 안심시켜줬어요. 솔직히 미덥지는 않았지만 자기가 그러겠다는데 제가 믿는 것 말고는 더 할 말이 없더라고요. 아무튼 그 이후로 청첩장도 만들고 결혼 준비하면서 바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반반 결혼을 하기로 했으니 예단은 생략을 하기로 했는데 남자친구가 어머님하고 이모님한테 가방이라도 하나씩 해주고 싶다 하더라고요. 기어코 이모님까지 들먹이면서 저러고 있으니 정 해드리고 싶으면 직접 해드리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의 대답에 야박하단 식으로 나오길래 보통 그런 말을 꺼내려면 두 분께 뭘 해드리고 싶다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부모님한테 먼저 뭘 해드리고 물어보는 게 순서가 아니겠냐고 한마디 했어요. 그 말에 남자친구는 아무 대답도 못하고 꿀먹은 벙어리가 되더라고요. 다달이 용돈 보내드리는 정도면 충분히 할 만큼 하는 그 이상을 하는 거라고. 그리고 부모님 입장에서도 우리들이 먼저 자리를 잡고 사는 게 가장 큰 선물이지. 그런 가방 같은 걸 중요하게 여기시지 않을 거라 한마디 더 해줬습니다. 남자친구는 끝내 못마땅한 얼굴이었지만 더 이상 뭘 해드리고 싶다는 말을 꺼내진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결혼식을 몇 주 남겨두지 않은 무렵이었습니다. 제 여동생이 어두워진 얼굴로 저에게 긴히 할 이야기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동생에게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저 몰래 남자친구의 이모님이 여동생에게 연락을 하고 계셨더라고요. 연락처를 어떻게 알고 연락을 하신 거냐 하니까 상견례 날 화장실에서 물어보시길래 알려드렸다 했습니다. 뭐라고 연락을 해오신 거냐니까 처음에는 동생 다니는 회사 앞까지 오셨다며 저의 결혼 이야기를 빌미로 할 이야기가 있다고 동생을 불러내셨대요. 제 이야기라고 하니까 당연히 나가서 만났는데 막상 만나니 제 이야기는 안 하고 자꾸 여동생에 대해서 꼬치꼬치 묻더랍니다. 그런 식으로 제 이름을 팔아서 몇 번 더 여동생을 불러냈었고 나중에는 여동생도 나가봤자 불편하기만 하다는 걸 알았기에 핑계를 대면서 자리를 피했다고 하더군요.
그러다 하루는 남자친구의 이모님께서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희 결혼을 반대할 거라며 반협박식으로 연락을 해오셨다는 거예요. 동생은 저랑 남자친구가 어떻게 연애해왔는지 가장 옆에서 지켜본 사람으로 저희가 서로를 많이 사랑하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 때문에 결혼이 깨질까 두려웠다고 합니다. 남자친구에게 또 다른 어머니 같은 존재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으니 어쩔 수 없이 이모님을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는 웬 남자를 한 명 데리고 나왔더래요. 이혼당했다던 이모님의 아들이었어요. 저는 거기까지만 듣고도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그 이모님 아들은 여동생이 싫다 하는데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열 번만 만나보라며 집요하게 연락을 해오더랍니다. 이모님까지 자기 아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여자는 처음 봤다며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라고 기왕 만난 거 열 번만 만나보라며 부담을 주셨고요. 어쩔 수 없이 어거지로 열 번을 만났는데 정말 호감이 하나도 안 생기더래요. 그래서 이제 연락하지 말라고 하니까 이모님이 당신 아들 꼬셔놓고 책임 안 진다고 회사까지 찾아와서는 저런 여자는 잘라야 한다고 난동을 피웠대나 봐요. 그게 바로 얼마 전 일이었고 제 동생은 여태껏 혼자 참아내다가 이제서야 저에게 이 결혼을 안 하면 안 되냐고 울면서 부탁을 하더라고요. 동생의 이야기를 듣는 동안 당연히 결혼에 대한 제 마음은 차게 식었지요. 내 입장 같은 건 생각하지 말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동생에게 말해줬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두 분과 같이 나오라고 했습니다. 마침 이모님과 어머님이 같이 계신다 하여 이모님 댁 앞에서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집으로 들어가기 전 여동생의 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알고 있었냐고 물었어요. 남자친구는 정말 상상도 못했다며 자기도 어이가 없다고 그러더군요. 그런데 제가 일단 집에 들어가서 이모님한테 시시비비를 가리겠다고 하니 뭘 또 그렇게까지 하냐며 저를 말리더라고요. 이모님은 단지 당신 아들을 너무 사랑해서 좋은 짝 만나게 해주고 싶은 욕심에 좀 오바를 하신 것뿐 아니냐며 이모님 편을 들더라고요. 더 듣고 있을 이유가 없어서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모님과 어머님은 이 늦은 시간에 웬일이냐며 아무것도 모른다는 표정을 하고 계셨습니다. 제가 왜 나이 먹은 아드님을 제 여동생한테 갖다 붙이냐며 누울 자리 보고 다리를 뻗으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이모님은 자기 아들이 어때서 그러냐며 저더러 웃긴다고 그러시더군요. 제 동생이 싫다고 했다는데도 왜 고집을 피우시냐고 그러니 여자는 원래 좋아도 싫다고 한다는 거예요. 저 같은 사람이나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따박따박 어른 앞에서 할 말 못할 말 못 가리고 한다나요.
그 와중에 남자친구는 어차피 여동생도 언젠가는 결혼할 거 아니냐고, 그러면 아예 모르는 집으로 시집가는 것보다 친언니가 있는 집으로 시집가는 게 좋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지가 뭐라고 짓거리는지 아는지 엄청 뿌듯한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모한테 은혜를 입었을 뿐 절대 엮이는 일 없을 거라고 말하던 게 다 저를 안심시키기 위한 거짓부렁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개족보는 니네 집에서나 만들고 우리는 건들지 말라고 나지막히 한마디 하니까 남자친구가 흠칫하더라고요. 시어머니를 두 명이나 모시게 할 생각이 없다더니 남자친구는 지 엄마보다 지 이모를 더 어머니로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파혼까지 작정한 상황으로 간 자리였기 때문에 저도 더 주저할 생각이 없었어요. 세 사람이 모여있다고 주눅들 이유도 없었기 때문에 저쪽에 앉아있는 두 명의 시어머니에게 아들들 간수 좀 잘 하라고, 그리고 나중에 어떤 정신 빠진 여자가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 못하고 시집오려 하거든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그 여자가 부처님이다 생각하고 받들어 모시고 살라 한마디 해줬습니다. 남자친구한테도 이런 우유부단한 놈인 줄 몰랐다고, 그런 줄도 모르고 여지껏 가져다 바친 사년이 아까워할 수만 있다면 위자료라도 받아내고 싶은 심정이라고, 지금을 기점으로 내 눈에 띄지 말고 연락도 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밖으로 나오는 저를 쫓아나오더니 어딜 가는 거냐고 따지며 청첩장도 다 돌렸는데 이런 식으로 나올 거냐며 별 쓸데없는 걱정을 하더군요. 그깟 청첩장이 문제냐고, 남들이 너한테 왜 파혼했냐고 묻거든. 또 하나의 어머니라는 니네 이모가 내 동생한테 뭘 했는지 설명해주면 충분히 이해해줄 거라 쏘아붙이고 저를 붙잡고 늘어지는 남자친구 팔을 뿌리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자친구는 제 여동생 때문에 왜 우리가 헤어져야 하느냐고 아직도 상황 파악도 못하고 있길래 목 위에 달려있는 게 머리통이 맞으면 그게 정말 내 여동생 때문인지 아니면 너랑 너네 가족들 때문인지 충분히 이해할 거라고 말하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튿날부터 식장, 신혼여행, 가정가구들 예약해놓은 것들은 취소하고 위약금 낼 건 내고 환불받을 건 받고 그러니 몇 푼의 돈이 제 손에 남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계좌번호 보내라고 절반은 보내주겠다 했는데 그 돈이라도 건지고 싶었는지 잽싸게 계좌번호를 불러주더라고요. 그 돈을 안 줘도 됐겠지만 하나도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며칠 뒤에 남자친구의 이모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고 그 이후에도 정신 못 차리고 제 여동생에게 연락하던 그 자식을 스토킹으로 신고했거든요.
회사까지 찾아와서 난동을 부려준 탓에 절차가 아주 수월했습니다. 고소했다는 사실을 전하니 뭐 믿는 구석이 있는지 마음대로 하라고 빈정거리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허세도 잠시, 며칠 뒤에 합의 좀 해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그렇게 센 척을 하더니 나중 가서는 합의금을 조금만 깎아줄 수 있냐며 비굴하게 나오더라고요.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요구하겠다. 으름장을 놓으며 한 푼도 깎아주지 않고 고스란히 합의금을 받아냈습니다. 정신 못 차리고 여동생에게 연락하던 한심한 사촌형도 사과를 해왔지만 결국 접근금지 명령 처분을 받게 되었고요. 그 이후로는 솔직히 신경 쓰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여동생도 지금은 많이 안정을 되찾았고 좋은 남자친구도 생겼더라고요. 그 모자한테 시달린 걸 옆에서 지켜본 동료가 자기가 지켜주고 싶다며 고백을 해왔다나요. 그리고 저는 당분간은 누굴 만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연애하느라 가지지 못했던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면서 지내보려고요.